이 시간에 러시아에서 오신 우리 배부의 목사님 오셔가지고 지금 선교 보고라고 못했습니다. 보가 되시든 뭐 간증 되시든 좋은 말씀 좀 부탁합니다. 그러시죠. 할렐루야 인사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배봉현입니다. 멀리 러시아에서 왔습니다. 멀다고 하지만 비행기로 2시간 거리이기 때문에 배로는 22시간이고 배 타고 오기도 하고 비행기 타고 오기도 하고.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약한 종을 우리 귀한 목사님들과 또 사모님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도전 주시고 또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주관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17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20장 17절에서 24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를 인하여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언하는 것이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네, 이렇게 기도카드에 어떤 말씀을 넣을까 그동안에서 고민하다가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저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을 기도카드에 넣어서 기도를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목사님들과 또 성령님, 그런 동역자들은 다 사명자들이십니다. 사명. 그래서 정말 우리의 생명보다 주님이 맡겨주신 그 사명이 더 귀하기 때문에 사명이라면 정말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고 나아가겠다, 악어돌자리로 나아가겠다는 그런 각오로 지금 달려오고 계시는데요. 사실 저도 처음부터 러시아 선교사가 될 그런 제목감도 안 되고 <laughs> 러시아까지 갈 생각도 못하고 추운 나라기 때문에, 그리고 공산주의가 너무 싫기 때문에 사실 러시아 하면은 굉장히 두려운 나라, 또 무서운 나라, 또 추운 나라 이렇게 생각해서 기도에서 넣지도 않았던 그런 선교지기는 합니다. 오늘 앉아 계신 분 중에 세계 이제 외국에 나가보신 분, 선교지 이렇게 다녀오신 분 있으십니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선교지 다녀오신 네, 다 한 번씩은 다, 한 번 이상씩은 다 다녀오셨죠. 네. 저는 원래 섬에서 태어났습니다. 네. 바다로 다 둘러싸인 섬 소년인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께서 섬에서만 고기 잡고 이렇게 <laughs> 자라야 될 텐데, 살아야 될 텐데, 이렇게 러시아까지 보내시고, 그리고 다른 나라 갈 생각도 못했는데 제가 중국, 몽골, 미국, 필리핀, 다음 주에 또 일본에 가는데, 그렇게 다니면서 예수님을 이렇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이렇게 열어주시고 이끌어주시는 것을 하나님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많이 경험합니다. 저는 군대에 있을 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ROTC 장교로 소대장을 맡고 있었는데 저하고 동갑내기 둘이가 이등병으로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무기고를 제가 열쇠를 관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무기고에서 이제 꺼내가지고 이 친구들이 못 보는 무기를 꺼냈습니다. <laughs> 보여주려고 자랑하려고. 이게 크레모아라는데, 크레모아는 많이 사람을 죽이면 600명에서 800명 정도 죽일 수 있는 그런 살상 무기예요. 근데 이 크레모아는 너무 무서운 무기이기 때문에 이제 뇌관을 연결하는 선이 있는데, 그걸 이제 다 감겨져 있기 때문에 그 화약 덩어리는 보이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걸 이제 격발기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들고 있다가 무의식적으로 제가 눌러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안전장치가 된 건지 다 배우고 아는데도 이게 이제 무의식적으로 팍 눌러버리니까 이 화약 덩어리가 팍 이제 빵 소리 나면서 터진 거예요. 그래서 그 화약 냄새가 확 끼치면서 순간 제가 제 입에서 오, 하나님 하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별로 하나님도 잘 찾지도 않고 믿지도 않는 제가 그 죽을 뻔한 그 경험을 통해서 제 입에서 오, 하나님이 나오는 것을 보는데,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이시구나, 운명은 제천이구나. 그러면서 찬양 아니고 이제 새벽마다 기도하시는 어머니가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고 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거는 좀 더 그 뒤의 일이거든요. 그러면서 무엇을 할까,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까, 또 예수님을 믿는다면 어떤 게 예수님이 정말 기뻐하는 삶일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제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전도하는 것, 전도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인데 전도하는 훈련도 받고, 이제 전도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사람만 전도해서는 또 안 되겠다. 이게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 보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그랬는데, 제가 전도하고 제자 삼는 그런 훈련을 이렇게 받다 보니까 이게 이제 눈이 점점 이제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 사람들만 보면 뭐 가서 영어로 한마디라도 뭐 이렇게 말을 붙여보고 싶고, 외국 사람들만 보면 굉장히 이제 가슴이 뛰면서 이제 반가운 거예요. 그래서 아, 해외 선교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려나 부르시려나 하는 그런 예감과 또 그런 믿음을 갖게 되면서 단기 선교를 선교사 활동을 이제 초대 때부터 하면서 나라들을 이제 찾기 시작하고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2002년 월드컵 끝나고 이제 블라디보스토크 단기 선교를 35명 정도 갔는데, 일주일 동안 이제 거기서 사역하고 마지막 이제 모이는 자리에서 그 집사님이, 안수 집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전도사인데 대전도사 같은 사람이 이런 데 와가지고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사역을 하면 나는 열심히 옷장사 해가지고 돈 많이 벌어서 이렇게 후원해주겠다고. 그러니까 헌신하고. <laughs> 그래서 아멘 했죠. <laughs> 그래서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럼 이제 여기 선교사로 이제 헌신했으니까 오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이 됐는데, 그 안수 집사님은 지금까지 저한테 받은 10원도 그래서 거의 10년 후에 만났어요. 10년 후에 만났는데 어떻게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쫄딱 망했대요. 그래서 지방으로 도망가가지고 여기에서 살고 계신다고 그래가지고 반갑기도 하는데, 내가 집사님 때문에 코 깨가지고 지금 여기서 이 고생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안해. 그때는 성령께서 이렇게 마음을 주셔가지고 나도 성령 열정이 있으니까 하면서 그렇게 하다가 이제 헌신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번 약속을 또 지키는 그 생명이 나가더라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 한 약속이니까 이제 그래서 선교사님이 교회 개척을 하는데 4,000평 땅을 이제 나라에서 49년 임대를 받아서 이제 선교센터 3층으로 뭐 한 250평 정도 되는 건물을, 그리고 또 그 바로 옆에 땅은 교회를 이제 250평 정도 되는 2층으로, 그만큼 영향이 크신 선교사님이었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저는 땅 파면 땅 파고, 뭐, 벽돌 나누면 벽돌 나누고, 이제 전기도 없고 물 없는 곳에서 이제 공동체 생활하는데, 이 공동체 멤버들이 이제 선교사님 가정하고 저희 가정하고, 그리고 이제 감옥에서 나온 집 없는 사람들, 술, 알코올 중독자들, 그리고 마약하는 사람들, 이게 대부분 깨어진 가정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러시아 친구들이 이제 현지인을 되고 나한테 되지도 않는데, 이제 아내가 이제 또 통역을 하면서 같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러시아 사람들은 주인 말을 굉장히 잘 듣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돈을 주고 또 바로 쫓아내기도 하고 들어오기도 하고 이 주인의 권한이 크기 때문에 주인이 이제 없으면은 말 안 듣고 이제 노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제 선교사님이 제가 외국 사람이니까 3개월 경제비자로 처음에는 3개월밖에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3개월 경제비자를 받아서 뭐 머무르는 것도 두 달도 거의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초청장 받아서 비자 받아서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제가 3년 동안을 블라디보스톡에서 숙소로 이렇게 배 타고 다니면서 3년 동안 3개월 비자를 다녔어요. 이제 가족이 그쪽에 있으니까 이제 뭐 포기하기도 못하고 <laughs> 하는데 그때는 배로 굉장히 짐을 많이 가지고 갈 수 있어요. 한 사람이 750kg를 가지고 갈 수 있었으니까요. 그래야 이게 뭐 시설도 제대로 안 돼 있는데 그 무거운 3단 가방의 짐을 다 배 위로 다 오르고 또 블라디보스톡 그쪽에 가서 또 내리고 그 생활을 3년을 하니까 그 어마어마한 성경 물품을 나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한국에서 이제 주시는 물품들 이렇게 다 중고품부터 해가지고 다 가지고 와서 여기서 가장을 하고 또 남은 수익금으로 뭐 성도들에게 이렇게 이제 설탕을 사고 나눠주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지역 주민들 그 시정으로 이제 마을 사람들 이제 그 마음을 이렇게 또 얻고 또 전도하고 또 양육하는 그런 사역들을 한 6년 정도 배워서 이렇게 하면서 또 개척교회도 또 북한 국사하고 그쪽에 또 개척교회 이렇게 하면서 1년을 열심히 살렸습니다. 여름에는 그 현대성장이 뭐 온누리 교회라든지 뭐 사랑의 교회라든지 굉장히 이제 큰 규모의 교회들을 터격터격으로 다 알고, 많이 알고 계셔서 중국 선교사님 한 10년 넘게 하셨기 때문에 여름에 단기 선교팀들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2003년부터 뭐 많을 때는 6, 7, 8, 이 3개월 동안에 정말 많을 때는 한 3,000명 가까이 그 센터에서 뭐 교회하고 이렇게 하면서 뭐 많게는 막 100명 가까이 이렇게 온 적도 있고, 그래서 참 그렇게 열심히 부지런히 이제 하다 보니까, 점차적으로 이렇게 이제 사역자들이나 또 기도해 주시는 분들을 이렇게 알게 돼서 아까 잠깐 말씀드린 대로 파손죄 없이 나가서 생활하는데, 점차적으로 하나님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후원자들을 이렇게 붙여주시고 늘려주셔서 지금까지 이렇게 감당을 해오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이제 하는 사역은 주로 전도하는 거, 그리고 제자 삼는 사역인데, 사실 그 6년 동안은 협력하고 동역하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되고요. 그래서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전도해야 되는데, <laughs> 전도해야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전도사 훈련도 받아가지고 거기에서 이렇게 전하기도 하고, 그런데 꾸준한 이런 신앙생활이 없는 거예요. 그 러시아 정교회가 뭐 천년의 역사가 넘는 그런 이제 국가 종교라고 하지만 70년을 공산주의를 하면서 신은 없다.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그리고 뭐 러시아 종교가 형식적으로 이렇게 남아있지만 거의 뭐 정치와 이렇게 결탁되어 있기 때문에 그 뭐 신앙이나 이런 종교의 그런 기본적인 이런 것들을 드러내지 못하는 그런 것이 러시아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이렇게 친근하게 많은 걸 알고 있는데 예수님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예수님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그래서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하면 이 사람들이 이해도 잘 못할 뿐만 아니라 잘 받아들이지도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라 이런 것들을 잘 이해를 못하는 그런 실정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이제 기도하며 또 사랑으로 베풀면서 참 오랜 한 10년 이렇게 넘으니까 한 명 한 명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만지시고 이렇게 하나님을 이렇게 경험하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성도들이 한 명 한 명 이렇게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는 러시아 말이 이제 많이 약하니까 제 아내를 통해서 이제 양육을 이렇게 하고, 요즘에 시대가 좋다 보니까 이 동영상으로 멀리 떨어져 있어도 같이 이제 스카이프로 이렇게 예배를 같이 드릴 수 있고, 또 양육도 같이 할 수 있고, 그래서 그 두 분도 이제 도와주고 있고, 그리고 그쪽으로 100km 정도, 2시간 올라가면 이제 우스리스크라고 해서 우스리스크에서 또 주님의 교회라고 이제 그 교회를 지금 주일날 오전과 오후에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좀 더 이제 도시 선교와 또 집중적으로 이제 사역을 하려면 블라디보스톡 쪽으로 이제 와서, 그래서 블라디보스톡은 연해주의 이제 수도이기 때문에 한 100만 명 정도 이렇게 살고 있는 큰 도시입니다. 그곳에 이제 전략 지점으로 이렇게 삼아서 이제 사역을 이렇게 힘있게 올해부터 이렇게 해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말씀 잠깐 드렸듯이 성도들이 이제 굉장히 쌀쌀맞게 이렇게 이제 하다가, 어느 때부터는 이제 기도를 이제 같이 해야겠다. 그래서 기도 받고 싶으면 이제 저에게 이야기를 하라. 그래서 저하고 이제 제 아내가 기도해주겠다. 이렇게 이제 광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몸이 아프시거나 마음에 좀 상태가 좀 힘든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기도를 이제 해달라고 그래서 작년 12월 달부터 이제 말씀 암송과 기도를 이제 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말씀과 기도에 좀 집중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말씀 선포하고 이제 기도하는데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니까 이 집사님들이 넘어가고요. 그리고 이 몸이 치료가 성령께서 치료해 주시고, 그러니까 이 집사님들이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자기 딸이 중국에 공부하러 가 있는데 딸하고 이제 스카이프나 이제 소식 이렇게 전화해서 우리가 막 기도하는데 막 자기가 넘어가고 막 이렇게 치료 받으니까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제 딸에게 자랑하니까 딸도 이제 이해를 못했는데 이번에 방학 때 이제 와가지고 같이 또 기도하는데 자기도 이제 막 넘어가고 이제 은혜를 입으니까 너무 신기해가지고 지금 막 성도들이 굉장히 뜨겁게 <laughs> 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좋은 그런 사인으로 또 좋은 기회를 이렇게 삼고서 앞으로 이제 저희 정식으로 이전 등록도 다 마쳤고 이제 서류상으로 법적인 거나 이런 것들이 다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전도를 더 열심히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이런 팀들이 올 때는 이렇게 전도지도 나눠주면서 또 초청해가지고 한국 문화회관으로 이렇게 또 지역의 주민들을 이렇게 초청해서 그런 기회도 이렇게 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차츰차츰 이렇게 이 복음을 증거하고 이렇게 성도들을 이렇게 모아서 하나님 맡겨주신 일을 좀 많이 감당하고 싶다 이런 그런 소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작년에 또 증축하는 데 있어서 거의 뭐 80% 정도 딱 하니까 이 재정이 사실 바닥이 났어요. 그래서 나머지 뭐 실내부터 해서 이렇게 하려면 앞으로 한 2,000달러, 2만 달러 정도, 그러니까 2천만 원 넘는 정도의 그런 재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겨울에 갖춰가고 또 현재 겨울에 너무 춥기 때문에 이 난방부터 해서 전기라든지 이 수도, 이 굉장히 좀 열악한 그런 시골집이다 보니까 그것들을 하려면 그런 재정, 그런 기술이 있으실 만한 동역자들도 좀 필요하고, 저희 성도들의 그런 실제적인 그런 필요를 좀 채울 수 있는 그런 동역자들을 좀 이 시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이제 제 큰아들이 장애가 있어요. 그 선천성 백내장으로 태어나서 하나님께서 정말 저나 아내나 뭐 제 가정을 이렇게 훈련시키시기 위한 축복의 타임으로 아들을 주셨는데, 뭐 평화롭게 뭐 1차 물 수술이 잘 안 돼서 부산 백병원에서 이제 2차로 이렇게 수술해서 지금은 그래서 수정체가 없어요. 다 이렇게 긁어냈기 때문에 인공수정체를 이제 넣어야 되는 그런 수술을 이제 앞두고 있는데, 그 아들이 정신적으로 정신지체로 좀 이렇게 약간 있어서 지금 이제 장애인이 다니는 이렇게 일반 학교는 안 되고 특수 이제 장애인 학교에 이렇게 위탁을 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부분들을 열어주시기도 하고 또 기도하라고 또 주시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생각나실 때마다 큰아들 제 형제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이루실 일들을 이렇게 그래서 치료와 또 정상적으로 이렇게 발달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아들이 될 수 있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또 기회가 된다면 정말 저희 연해주는 굉장히 역사적으로도 우리나라와 너무나도 이렇게 밀접해 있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한번 방문하셔서 이렇게 또 같이 사역하시면서 보시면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정말 저나 여러분들이 오늘 사도 바울이 나의 다른 활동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맡게 하면 나의 생명조차 자기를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라는 그 고백을 동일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이런 생각입니다. <laughs>